안녕하세요. 27주차 임산부 HANNAH입니다. 이번 영상은 써클링을 이용하여 전신 운동을 찍어보았어요. 써클링, 필라테스링, 매직 서클, flex링 등등 다양한 이름으로 불린답니다. 먼저 의자를 준비해주세요. 가슴 곧게 펴고 의자에 앉아 링을 허벅지 안쪽에 끼우고 마시며 8번 조여줄게요. 이때 무릎만 모인다 생각하지 마시고 내전근의 힘을 더 이용해보세요. 케겔 운동도 같이 해주시면 더욱 효과적이랍니다. 그렇게 조이며 옆으로 넘어가는 mermaid 동작을 더해볼 건데요. 각 방향마다 3번씩 해주세요. 옆구리 길게 늘리며 스트레칭하는 동작입니다. 이번엔 서클의 한 손잡이를 허벅지에 대고 두 팔을 길게 뻗어 서클 조여볼게요. 옆구리 바로 아래에 광배근을 이용하여 조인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렇게 조인 상태에서 다른 쪽 다리를 배꼽까지 들었다 놓아볼까요? Hip flexor 고관절을 사용하는 동작이랍니다. 이젠 서클을 머리 위로 들어 어깨 내리고 조여볼게요. 그 상태에서 몸통이 뒤로 넘어가지 않게 그대로 척추를 양옆으로 천천히 트위스트 시킵니다. 이때 갈비뼈도 같이 트위스트 되고 골반은 계속 정면을 향합니다. 엉덩이로 넘어갈게요. 네발기기 자세에서 밑 엉덩이와 아킬레스건 사이에 서클을 껴주세요. 서클이 빠지지 않게 조여준 상태에서 그 다리를 천장 쪽으로 donkey kick 해볼게요. 8번 갑니다. 위에서 멈추고 10번 서클만 조여볼게요. 무릎이 바닥으로 떨어지면 안 돼요.
이번엔 옆 엉덩이입니다. 들어올린 무릎을 그대로 옆으로 turnout 시켜보세요. 중소둔근에 자극이 오는 게 느껴지시나요? 동일하게 8번 turnout하고 마지막은 10번 펄스 시켜줍니다. 척추가 같이 돌아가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이젠 서클 위에 앉아볼게요. 동일하게 밑 엉덩이와 발목 사이에 껴고 팔은 앞으로 나란히 마시며 스쿼트로 반만 앉았다 일어나기를 반복해볼게요. 올라올 때엔 엉덩이와 내전근 그리고 허벅지에 힘주세요. 마지막에는 펄스까지 10번 들어갑니다. 다시 네발기기 자세로 가서 이번엔 상체도 같이 사용할게요. 한 발등으로 서클 고정시키고 다른 쪽 다리 정강이로 서클을 눌러내는 동작인데요. 마지막 10번째엔 꾹 누른 상태에서 팔굽혀펴기 8번 갑니다. 마시며 팔 굽혀 내려갔다 내쉬며 올라오기를 반복해주세요. 이젠 그 누른 다리를 서클 안으로 가지고 오세요. 서클을 조이는 게 아닌 늘려주는 겁니다. 물론 엉덩이 그리고 햄스트링의 힘으로요. 10번 반복해주세요. 이번엔 코어 도전시키며 그 다리를 서클의 양옆으로 스윙시켜주세요. 절대 골반과 같이 스윙하면 안 된답니다. 어깨, 요추 무너지지 않게 복부에는 항상 힘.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스트레칭 시원하게 해줄게요. 서클 꾹 누르며 가슴이 바닥에 닿는다는 듯한 느낌으로 쭉 스트레칭 해주세요. 이번엔 내전근 운동으로 넘어가 볼게요. 손을 바닥에 짚은 상태로 눕지 않고 내전근에만 집중해 볼게요. 10번 내쉬며 서클 조입니다. 이때 요추 절대 무너지지 않아요. 그 상태에서 이번엔 엉덩이 들어 몸을 테이블처럼 만들 거예요. 이때 엉덩이와 어깨에 계속 힘주세요.
이번엔 두 다리를 서클 안에 껴볼까요? 내전근이 아닌 바깥쪽 외전근을 사용하는 동작입니다. 손목이 아프신 분들은 손 아래 매트 여러 번 접어 사용해보세요. 이제 누워서 브릿지 해볼게요. 서클은 다시 허벅지 안쪽에 끼웠어요. 브릿지 자세에서 발꿈치도 들어 올려서 햄스트링을 좀 더 써줍니다. 강아지가 세수까지 시켜주는 일석삼조의 운동이에요. 그대로 서클을 조이고 있는 다리를 조금만 들고 내리는 반복을 해볼게요. 너무 심하게 왔다 갔다 하면 요추가 뜰 수 있고 임산부들에겐 너무 힘들 수 있어요. 폭을 줄여서 30도 정도만 왔다 갔다 해주세요. 하복부를 사용하는 동작입니다. 서클을 한쪽 발 밑에 수직으로 세워주세요. 내쉬며 서클만 10번 눌러줍니다. 이때 요추가 바닥에서 뜨지 않게 아래로 꾹 눌러 복부 계속 사용해주세요. 이제 그 상태에서 내쉬며 브릿지 자세 들어가 볼게요. 한쪽 발이 안정적이지 않은 서클 위에 있음으로써 많은 밸런스와 코어가 사용돼요. 엉덩이가 떨어지지 않게 계속 힘. 이젠 서클을 두 손과 허벅지 사이에 두고 광배근의 힘으로 내쉬며 조여주세요. 10번 갑니다. 두 손으로 서클을 잡고 내쉬며 가슴 쪽으로 당겨 조였다가 마시며 다시 천장으로 쭉 뻗을게요. 가슴 근육에 힘이 들어가는 것이 정상입니다. 여성의 가슴은 지방으로 많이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잘 못 느끼시는 것도 정상이에요. 그대로 팔을 뻗어 머리 위로 올렸다가 천장 쪽으로 가져오기를 10번 반복해주세요. 이때 서클을 항상 꾹 조여주세요.
이번엔 무릎 꿇는 자세입니다. 앉아서 무릎을 꿇어볼까요? 한쪽 다리는 옆으로 길게 뻗고 다른 쪽으로 서클에 기대 볼게요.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일자를 유지한 후 팔 힘으로 서클 누르기 8번. 누른 상태에서 천천히 다리 올려서 엉덩이와 복사근 사용해주세요. 무릎과 서클로 계속 균형 잡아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상체만 조금 돌려서 바닥에 팔 짚고 다리를 좀 더 위로 킥해보세요. 중소둔근이 많이 쓰이는 동작입니다. Hip up이라고도 하죠. 이때 서클 같이 눌러주세요. 이번엔 서클을 손으로 잡고 머리 위로 들어 올려 side bend 10번 갈게요. 복사근을 많이 사용해주는 동작입니다. 꼭 손끝부터 발끝까지 일자, 잠시 hold한 상태에서 기다렸다가 돌아오는 거를 10번 반복해주세요. 마지막에 작게 펄스까지 해주시면 더 좋아요. 척추의 움직임을 더한 chest press 동작입니다. 한쪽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둘 다 내리고 뻗은 다리 반대쪽으로 트위스트, 서클 press, 그리고 다시 돌아오는 것을 8번 반복해주세요. 많이 쓴 옆구리는 mermaid 동작으로 길게 늘려줄게요. 이때 서클도 조이면서 크게 넘어가 주세요. 각 방향 3번씩 하고 바닥 쪽으로 몸통 돌려 척추 로테이션까지 시켜줍니다. 내전근도 빼놓을 수 없겠죠? 앞으로 수그리며 내전근 스트레칭 해주세요.
저는 각 방향 3에서 5회씩 반복했어요. 원하시는 만큼 해주시면 됩니다. 이젠 앉은 자세에서 팔과 척추에 집중해 볼게요. 서클을 손으로 잡고 내쉬며 골반부터 반만 분절하여 내려갔다가 복부 힘으로 올라옵니다. 이 동작은 웨이브를 타는 동작이 아닌 척추를 반만 분절시키며 코어 힘을 강화시키는 동작이랍니다. 5번 반복 후 chest press까지 더해볼게요. 반 내려가서 서클 조이며 chest press 한번 하고 올라오세요. 동일하게 5번 갑니다. 이번엔 복사근까지 사용하여 척추의 로테이션을 더해볼게요. 반 내려가서 왼쪽, 오른쪽으로 척추 트위스트, 양 옆구리를 수건 짜듯 상상하며 비틀어줍니다. 그대로 앞으로 수그려 척추 flexion까지 8번 해주세요. 무릎을 꿇은 상태에서 엉덩이 뒤로 팔 보내서 서클 조여볼게요. 팔이 몸통 뒤로 갔기 때문에 서클 조이기가 힘들어요. 그 상태에서 내쉬며 팔을 올렸다 내려보세요. 최대한 승모근에 힘들어가지 않게 합니다. 어깨가 귀에 붙지 않아요. 그대로 서클도 10번 펄스 시켜 팔을 단단하게 만들어주세요. 이젠 반쯤 앉았다 일어나는 스쿼트와 삼두를 사용해 볼게요. 마시며 반 앉으며 팔꿈치 구부려 서클 조이기. 이때 삼두에 집중해주세요. 그리고 내쉬며 일어나며 엉덩이 조여주시면 됩니다.
그대로 한쪽 발목과 손에 서클 놓고 뒤로 시원하게 척추 신전시켜 볼게요. 팔도 천장으로 쭉 뻗어 가슴과 겨드랑이까지 시원하게 늘려주세요. 마지막으로 앉은 상태에서 골반과 손에 서클 대고 안쪽 팔의 힘으로 내쉬며 서클 조여주기 10번 반복합니다. 마지막까지 팔을 단단하게 만드는 동작들이었어요. 이번 한 주도 꼭 운동하셔서 건강한 몸 유지하시고 28주차에 뵙겠습니다. 모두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